안녕하세요, 강만호입니다. 오늘은 돼지 묵은지찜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것도 뭐 요리랄 것도 없습니다. 이미 묵은지가 만들어졌으면 뭐 요리는 끝난 거예요. 나머지 다 넣고 끓이면 끝나는 거니까. 끓여서 졸이면 끝나는 거니까. 예, 그래도 해보겠습니다. 아우 배고파. 아, 밥, 밥이나 할까? 아, 천천히 해도 되겠지? 예, 돼지고기는 뒷다리살입니다. 이게 다는 아니고요. 적당히 잘라가지고 따로 보관했는데요. 두 근에 만 원 하길래 손을 벌벌벌 떨면서 사왔어요. 두 근에 만 원이면 싼 거 아니냐라고 할지 모르겠지만 사실 얼마 전만 해도 네 근에 만 원이었거든요. 아, 두 배로 올랐어. 그리고 이거는 한 사백 그램 정도 됩니다. 우선 맨 밑바닥에 김치를 좀 깔아주겠습니다. 김치를 깔고 그 위에 고기를 얹고 그 다음에 또 김치 얹고요. 고기를 맨 밑바닥에 깔게 되면은 고기 탈 수도 있어요. 아, 물론 잘 저어주면 되죠. 근데 그걸 못했을 경우에는 아 혹시 아 그럼 뭐 김치는 안 타냐고요? 아니, 김치도 타요. <laughs> 너무 오랫동안 가만히 놔두고 끓이게 되면은 바닥에 있는 김치도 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능하면 어, 한 번씩 저어주세요. 뭐 한 시간 끓이게 될지 한 시간 반을 끓이게 될지 삼십 분은 식당이 아니기 때문에 힘들 거예요. 삼십 분 가지고는. 고기는 일 센티미터 정도로 두툼하게 썰어서 얹어주면 돼요. 저희 대충 그냥 듬성듬성 잘라가지고 예, 사백 그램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토막으로, 대파는 팔십 그램 그냥 큼직큼직하게 썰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배 한번 갈라서 한 삼 센티미터 크기로 이만큼만 배 가르고요. 한 삼 센티미터 크기로 듬성듬성. 김치찜이 다 되어갈 때 마지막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잠시 대기. 그리고 무! 이건 잘라버리고, 아이고, 한 일 센티미터 두께로 잘라서, 네, 이런 식으로 잘라가지고 그냥 두 덩이. 예, 무도 뭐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줄 필요 없어요. 그냥 알아서, 알아서 먹으라 하고. 그리고 두부, 두부는 얼마나 넣을까? 잠깐 고민 좀 해보고요. 일단 썰어보겠습니다. 썰어보고 생각해 볼게요. 네, 그냥 반, 두부 반모. 두부도 큼직큼직하게. 예, 역시 두부도 마지막에 거의 다 돼갈 때 그때 넣겠습니다. 그럼 두부도 대기. 묵은지입니다. 김치. 김치는 이게 사분의 일 포기 정도. 예, 싸그리 다 넣어주겠습니다. 어, 썰 것도 없어요. 그냥 먹는 사람이 알아서 찢어 먹든 가위로 잘라서 먹든, 네, 알아서 하라고 하면 됩니다. 어휴, 얼마나 묵은지인지 조금 한번 먹어볼까? 아우, 맛있기만 한데. 그리고 요 배추에는 심이 있잖아요. 심이 좀 질겨서 먹기가 그렇죠. 근데 한참 끓이면은 굉장히 부드러워져요. 아주 먹기 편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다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칼집은 좀 내주겠습니다. 이렇게 완전히 자르진 말고 나중에 먹을 때 자를 거고, 사분의 일 폭인데 그걸 또 아이고 사 등분으로, 아이고 사 등분. 아, 좀 더 자를까?
아, 그리고 푹 눌러서 잠기게. 그리고 비닐에 남아있는 그 양념은 물을 넣어가지고요, 깔끔하게 헹궈 주겠습니다. 그럼 양념 버리는 거 없이 모두 지짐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네, 또 카메라 꺼진 것도 모르고요. 저 혼자 허공에다 대고 헛소리하고 있었습니다. 간마늘 한 스푼 넣었어요. 김치에 간마늘이 잔뜩 들어가 있기 때문에 김치찌개 끓일 때는 제가 간마늘을 많이 생략을 하거든요. 그래도 간마늘을 더 추가로 넣은 거랑 넣지 않은 거랑 좀 차이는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넣는 게 좀 좋긴 해요. 그래서 한 스푼 넣었습니다. 그리고 식당의 맛을 내기 위해서 설탕 한 스푼 넣었으니까 보여만 드립니다. 설탕 한 스푼이면은 퍼는 사람 스타일에 따라 좀 달라지겠지만 십이 그램에서 십오 그램 정도 뭐 그렇게 나올 거예요. 자, 그리고 배신하지 않는 우리의 치트키 다시다입니다. 다시다도 한 스푼 듬뿍. 우선은 이렇게만 넣고요. 나중에 상황 봐서 간이 약하다 그러면 좀 더 넣든가 할게요. 간은 뭘로 할까? 맛소금? 굴소스? 치킨 스톡? 아니면 우동다시? 잘 모르겠습니다. 자, 그리고 후추는 잔뜩 일 티스푼 정도 넣어줄게요. 자, 김치찌개도 그렇고 김치찜도 그렇고 저는 후추 맛으로 먹습니다. 그래도 이건 너무 많아요. 이만큼만. 와, 너무 많다. 어, 후추향 싫어하시면 조금만 넣으시고요. 진짜 싫어한다 넣지 마시고요. 좋아하시면 많이 넣으세요. 두부하고 대파는 많이 졸아든 다음에 그때 넣어줄 거고요. 잠깐 요건 대기하고, 어, 삼십 분을 끓일지 한 시간을 끓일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부탄가스 좀 아껴야 되니까 가스레인지에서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끓을 동안에 또 팔굽혀펴기 좀 하고 오겠습니다. 시간이 굉장히 많으니까 네, 팔굽혀펴기 스트레칭도 좀 하고 올게요. 네, 이렇게 다 된 것 같습니다. 짠. 아, 뭘 보고 다 된 거냐면은 배추 이파리가 투명해지면 됐다고 보면 되는 거고요. 여기 심이 있잖아요. 심을 한 요만큼만 잘라서 먹어보면 네, 굉장히 부드러워졌어요. 그러면 다 된 겁니다. 그리고 끓이는 동안에 중간중간에 한 번씩 뒤집어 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좀 탈 수 있어요. 타면은 음식은 끝난 겁니다. 자, 그러면은 두부를 좀 넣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대파도. 뭐 대파는 안 익어도 상관없는 거니까. 자, 그리고 쓸데없는 짓인데 굵은 고춧가루, 고운 고춧가루 당연히 안 됩니다. 네, 이 고춧가루로 뭐 어떻게 뭘 하겠다는 게 아니라 폼만, 폼만. 네, 이렇게 폼만 잡아줘요. 폼만. 네, 맛에는 아무런 영향을 안 주겠죠? 뭐 썸네일 사진도 좀 찍어야 되니까. 네, 그러면 뚜껑을 덮고요. 오 분만, 아니 이, 삼 분만 어, 봐서요. 이, 삼 분 부족하다 그러면 한 오 분만 더 그렇게 끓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 다 된 것 같습니다. 그럼 불을 끄고, 네, 이렇게 돼지 묵은지찜은 완성이 됐고요. 자, 그럼 먹어보겠습니다.
김치, 돼지고기, 두부, 국물도 조금. 네, 그럼 앞접시에 한 덩이씩 덜어가지고요, 잘라서 먹는 거죠. 예, 제가 할 일을 손님들한테 떠넘기는 거예요. <laughs> 이 심이 있는 이 부분을 먹어보겠습니다. 어, 부드럽기만 하네. 자, 두부도. 두부는 얼마 안 끓였기 때문에 간이 좀 덜 배었고요. 근데 좀 시간이 지나면은 간 다 벨 거예요. 어, 맛있어. 자, 고기도. 자, 고기. 고기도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어, 숟가락으로도 숭숭 잘려버리네. 고기와 김치를 같이. 아, 왜 이렇게 맛있냐? 아, 이런 건 진짜 밥에다 먹어야지. 자, 그럼 밥에다가 음. 와. 어, 뒷다리살이 이렇게 맛있었나? 아우, 너무 맛있어. 네, 맛있긴 한데 솔직히 제가 한 건 아무것도 없죠. 사실 뭐 김치가 이미 모든 걸 다 했기 때문에 제가 한 건 다시다 넣은 거밖에 없어요. 아, 가만, 지난번에 요즘 뭐 대파가 너무 비싸서 대파 안 산다더니 대파는 어디서 난 거냐? 아, 며칠 전에, 아, 며칠 전에 아니고 어제네. 어제 식자재 마트를 갔는데 딱 하루만 대파를 한 단에 천구백팔십 원, 그러니까 뭐 거의 이천 원? 이천 원에 팔더라고요. 어, 이때다 하고 바로 낼름 사왔지요. 어, 사천 원, 사천오백 원 합니다 요새. 아이고, 당분간 대파 먹을 일은 없겠구나 했는데, 자, 그럼 또 어둠의 경로를 통해서 얻어온 김치와 함께 음, 밥도둑이 따로 없습니다. 네, 그렇게 지금까지 돼지 묵은지찜이었고요. 저는 식사하고 또 일 좀 나가볼게요. 돈을 벌어야 식자재 뭐라도 좀 사지. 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